2023년 8월 21일 월요일 사도행전 24장 24절에서 25장 12절. 가이사의 재판자리, 로마 선교를 향한 비전. 의와 절제와 심판을 강론하는 바울. 며칠 뒤 벨릭스는 유대 사람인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나타났습니다. 그는 바울을 불러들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에 관해 바울이 설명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정의와 자기 절제와 다가올 심판에 대해 설명하자 벨릭스는 두려워하며 말했습니다. 이제 됐다. 가도 좋다. 내가 편한 시간에 다시 부르겠다. 동시에 그는 혹시 바울이 자기에게 뇌물을 바치지 않을까 하는 바람에서 바울을 수시로 불러들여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2년이 지난 후 벨릭스의 뒤를 이어 보르기오 베스도가 총독이 됐습니다. 그러나 벨릭스는 유대 사람들에게 환심을 사려고 바울을 그대로 감옥에 내버려 두었습니다. 가이사에게 상소하는 바울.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뒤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이 그 앞에 나와 바울에 대해 고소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에게 호의를 베푸는 셈치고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이송해 달라고 베스도에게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이송 도중 매복하고 있다가 그를 죽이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스도가 대답했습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 묶여있고 나도 이제 곧 그곳으로 갈 것이니 그에게 무슨 잘못이 있다면 너희 지도자들 몇몇이 나와 함께 가서 그곳에서 고소하도록 하라. 8일에서 10일 정도 그들과 함께 지내고 난 베스도는 가이사랴로 내려갔고 이튿날 재판을 소집해 바울을 자기 앞에 데려오라고 명령했습니다. 바울이 나타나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 사람들이 그 곁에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한 제목으로 그를 고소했습니다. 그러나 죄를 입증할 만한 증거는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자신을 변론했습니다. 나는 유대 사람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 죄 지은 것이 전혀 없습니다. 베스도는 유대 사람들의 환심을 사고자 바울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이 고소들에 대해 네 앞에서 재판을 받겠느냐? 바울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지금 가이사의 법정에 섰으니 당연히 여기서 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총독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나는 유대 사람들에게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 내가 사형받을 만한 죄를 지었다면 죽음을 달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이 유대 사람들이 나를 고소한 내용이 사실이 아니라면 어느 누구도 나를 그들에게 넘겨줄 권리가 없습니다. 나는 가이사에게 상소합니다. 베스도는 배심원들과 상의하고 난 뒤 말했습니다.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니 가이사에게로 가야 할 것이다. 아멘.
본문 해설. 의와 절제와 심판을 강론하는 바울. 믿음의 사람은 자신에게 불리할지라도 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해야 합니다. 벨릭스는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습니다. 드루실라는 벨릭스의 세 번째 부인으로 에메사 왕국 아지주스의 왕의 아내였으나 다시 벨릭스와 결혼했습니다. 이렇듯 벨릭스와 드루실라는 도덕적으로 흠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자 두려워하며 바울을 나중에 부르겠다고 말합니다. 벨릭스는 바울에게 죄가 없음을 알았음에도 양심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정치적인 목적을 이루고 뇌물을 얻기 위해 판결을 미룹니다. 성도는 장차 임할 심판을 기억하며 의롭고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이 벨릭스 부부에게 의와 절제와 심판을 강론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잘못을 깨우치는 하나님 말씀 앞에 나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가이사에게 상소하는 바울. 베스도가 벨릭스에 이어 유대 총독으로 부임합니다. 부임한 지 4일 만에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은 유대인들과 우호관계를 맺기 위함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신임 총독이 자신들의 요구를 들어주리라 기대하고 바울을 고소합니다. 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예루살렘으로 옮기길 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스도를 통해 그들의 살해 음모를 무산시키십니다. 가이사랴에서 재판이 열렸으나 유대인들은 고발의 증거를 대지 못하고 바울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합니다. 베스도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예루살렘에서 재판받을지 묻자 바울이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합니다. 가이사 앞에서 재판받는 것은 로마 시민의 특권입니다. 이로써 바울의 로마 선교를 향한 주님의 뜻이 성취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과 방향을 따라 내가 선택하고 추진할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의 말씀 요약. 총독 벨릭스는 예수님 믿는 도를 듣고 두려워하면서도 뇌물을 바라고 수시로 바울을 부릅니다. 새로 부임한 총독 베스도 앞에서도 바울이 자신의 무죄를 변론하지만 총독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그에게 예루살렘에 가서 신문 받겠느냐고 묻습니다. 이에 바울은 가이사에게 상소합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복음의 능력은 걱정이나 두려움에 묻히는 것이 아님을 믿습니다. 세상을 의식하며 복음의 능력을 불신하는 제 마음을 살피게 하시고 언제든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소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드러내는 삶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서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